갑자기 느낌이 왔어요. 무슨 느낌? 마구간 수정의 느낌! 아, 오늘 이거 맞아. 이거 덱 많이 보이던데 이거 베이가 왜 넣는 거야 도대체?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던데. 딴딴딴딴딴. 저거 베이가를, 그러니까 비에고 그냥 되게 베이가 누가 내가 봤을 때는 베이가 잘못 넣은 것 같아.
시간이 더 필요해.
함정. 그러니까 근데 굳이 베이가를 써야 되나 싶어. 그 덱 주인이 일부러 넣었는데 사람들은 낚으려고 했다. 굉장히 굉장히 그 유의미한 발언입니다. 진짜 쓰잘데기 1도 없어 보이거든. 부럽다! 아, 이거 바꿨어도 됐는데.
공기가 널 배신하는구나, 아이야.
야야야야야야야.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나 이 덱이랑 좀 유대감이 별로 안 좋은 게 이게 시큰둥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시큰둥이가 진짜 준내 안 나옵니다 이게. 시큰둥아, 큰둥아, 큰둥아,
여왕을 위해, 우리를 위해. 넌 원래 이렇지 않았지. 소리로 가겠소. 마지막 숨을 쉬어라.
큰둥아.
내 명을 따라라.
뿅. 아, 우리 큰둥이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다 같이 외쳐주세요. 시, 큰, 둥, 이, 시, 큰, 둥, 이, 시, 큰, 둥, 이. 개 같은 놈 진짜. <laughs> 아, 진짜 안 맞네, 안 맞아. <laughs> 야, 등이랑 시 있으니까 등신 같잖아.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등신이라고 쓰지 마라. <laughs> <laughs> 그만해, 멈춰. <laughs> 아, 시큰둥이 언제 나오는겨? 징글벅적하네 진짜. 아, 진짜 시큰둥아, 나 너 좀 보고 싶다. 진짜 나 외롭다, 외로워. 다 꺼져. 뭐 설마 안개부름을 써가지고 갑자기 안개부름에서 부활사가 나오는 그런 엿같은 상황은 없겠지. 괭경? 괭경? 덱에서 욕심이 보인다고요? 네, 욕심deck인데요? 요새 안부 많이 써. 아, 큰둥아, 얼굴 한번 아마 비춰줘라. 막 개새끼야. 막 시큰둥아, 한 번만 좀 얼굴 좀 보여줘. 니 미친 새끼야, 니 진짜.
어, 이것 좀 봐.
엘, 우리 거 아니라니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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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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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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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죽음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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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몰라, 몰라. 아무튼 성공했어. 또 타, 또 타, 또 타. 오케이, 문어비. 몰라, 몰라. 많이 태우고 있어 지금.
엘, 기다려.
이거 복수 써두면 복수 쓰면 돼 이거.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 사이온 덱 같은 거 상대하려고 쓰는 거 아님?
반드시 찾고 말겠다.
끄져, 끄져! 가버려! 설마 뭐 소외고리를 쓰겠어? 괭경, 오케이.
이졸대.
이졸대! 졸대이! 졸았어이! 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 승리 플랜이요?
뭐 떨어뜨렸네.
없죠?
난 죄다 떨어뜨리거든.
형성. 아, 근데 이거 어둠 계속 올리면은 짜증나긴 하겠다.
난 간다.
둔둔둔둔둔둔둔둔. 로포 썰매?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아, 야, 좋은 거 만들었네. 너 근데 왜 이렇게 뭐 없냐?
물이 생명을 준단다.
아이야. 이것도 뭐야? 그만해.
굵직한 놈만 맞고. 아, 님들 근데 어둠이 올라가고 있어. 아둔 쿠리다스. 어? 어? 갑자기 느낌이 왔어요. 무슨 느낌? 마공학 수정의 느낌! 온다, 온다. 마공학 수정이 온다. 온다, 온다.
제발 이러지 마.
리롤의 부도술사! <laughs> 이 짜발라 같게.
저리 가.
GG 램지요. 아, 이게 마공학 수정 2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나올 뻔했는데 아쉽게 됐다. 아, 몰라. 일단 태울게, 여러분들. 일단 태울게.
어, 이것 좀 봐.
엘, 우리 거 아니라니까.
베이가 탔고. 이 사람 4코 이하밖에 없다는 건데 이러면 다 죽여주세요. 우주의 빛 말고. 우주의 빛은 안 돼요.
대가를 치르게 해주자.
<laughs> 찾았다 일단. 오케이, 이들 아웃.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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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존나 개 미친놈 같은데요, 여러분들. 덱이 그냥.
빛의 온기로
이게 맞나 모르겠다. 야, 예언 태워봐. 이거 예언 타질 것 같은데 이러면?
우리가 해냈네. 우와.
근데 물건이 없잖아.
그렇지! 이거거든. 포착이 맞아 죽는다고? 아니, 아니. 베이가한테 내가 죽을 일은 없겠지? 베이가가 12까지 커가지고 뭐 어둠을 하나 더 생성하고 뭐 그런 일 없잖아. 아, 이건 때릴걸. 오케이, 또 포. 아우, 소포겐! 아, 니네가 뒤져야 되는데 이게 니네가 안 뒤지게 생겼네, 얘들아.
아, 귀찮아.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살아야 한다. 행복해라. 오, 헤로인 오드로, 나도 헤로인 오드로 보고 싶어. 나도 너무 보고 싶어. 야, 너도? 야, 나도. 아, 이거 뭔가 나 얘네까지 이거 죽여주면 안 되냐?
아, 이거 바로 쓴 거 봐. 쫄아가지고. 근데 이거 지금 쓰는 게 솔직히 제일 베스트기는 해요. 그냥 몰라, 뭐 어떻게든 뽑아주겠지, 시큰둥이가. 뭐 저도 돼, 이 정도면. 그렇지, 이거거든.
난 간다.
사실 이 정도면 저도 돼. 어둠 탔다고? 아, 존나 웃기네 게임 진짜. 아, 뭐야, 야, 렉 먹었어. 야, 멈췄어, 멈췄어. 아, 뭐야, 씨발 튕겼어 게임. <laughs> 씨발 이게 뭐야. 야, 게임 튕겼어. 나보고 멈추래. 아, 멈춰당했어. 뭐야 이게. 아, 잠깐만요. 뭐가 탔냐고. 야, 이러면 탄 거를 알려줘야지.
진짜?
아, 이거 다 때려야 될 것 같은데.
꼭 그래야 돼?
그래야지 불사조가 그나마 하나를 막을 것 같은데. 아닌가? 어차피 불사조 막는 거 의미 없나?
다시 나눠.
에이, 기다려. 나 이거 세포, 이거 그냥 받고 세포만 써서 살 수 있을까? 저거 그거 씁니까 여러분들? 극악무도 씀? 아, 근데 극악무도가 없잖아. 7코가 있을 수 없잖아. 아니, 7코가 있을 수가 없어. 7코가 있을 수가 없어, 구조가. 말이 안 돼. 그래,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또 태우겠지, 있으면. 테너. 오케이, 7코 없어, 여러분들. 7코 없어. 안전해. 이곳은 안전합니다. 극악무도 없습니다. <laughs>
광희의 축복으로.
아, 개웃기네. 이거 수정 넣고. 아, 그럴걸. 아, 맞아, 맞아. 아, 쏘리. 이거는 실수, 실수.
하지만 나는 실력으로 뽑는다. 아!
어, 이것 좀 봐.
씨발.
우리 거 아니라니까.
뭐 떨어뜨렸네.
아, 씨발. <laughs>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여러분들 믿으세요. 뭐를? 오, 님들 이거 한 장 남았다. 미친. 다 때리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다 때리고 생각해 그냥. 아, 몰라 몰라. 어떻게 해주겠지.
믿음이 없다면
어차피 져. 어차피 져. 어차피 지는 거 얘가 이 불사조가 맞게끔 만들어야 돼 이거. 그냥 이제 뭐 억만 튀지 그냥. 그냥 억만 튀. 부르르 떨라고 가서.
다시 안 와.
님들
난 간다.
믿으세요. 뭐를? 본인의 덱을. 마궁학 수정 나옵니다. 믿으세요. 다음 턴 살 수 있다고 이게? 어? 살 수 아니야, 못 살지. 못 살아. 아, 잠깐만. 살 수 있네? 아씨. 아니야, 안 돼. 2, 2, 7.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안 돼. 믿어, 그냥. 믿어. Believe! 됐어. 여러분들. 괜찮아. 왜? 난 이긴 것 같아. 나는 이긴 것 같아. 근데 별로 진 것 같지도 않아. 여기 영장이고요. 나는 즐길 만큼 즐겼어. 됐어, 됐어. 이겼다고 생각해. 기분 좋은 승리. 오케이, 이겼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축하드립니다. 나 이겼어, 나 이겼어. 정신 승리가 아니라 이긴 거야, 이 정도면. <laughs> 아, 씨발, 내가 좀만 더 잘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laughs>